안녕하세요. 대물나라를 소개합니다. 오늘은 왜 소개냐면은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다고 또 입고를 시켰는데요. 요게 뭘까요? 오징어 어분, 말 그대로 한글 그대로 오징어 어분. 가까이 자세히 보면 오징어 순살 95%. 토코사에서 나온 거네요. 네, 이번 주는 요 상품이 또 빅히트 상품입니다. 오징어 순살의 95%. 이번 주 위천에 가장 중요한 미끼 오징어 어분을 첨가하면 모든 붕어들이 다 잡힐 걸로 예상을 해봅니다. 항상 기대치를 가지고 가는 거죠. 그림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 은은한 그 하늘빛 바다 물빛을 연상케 하는 오징어. <laughs> 진짜 오징어 귀엽게 생겼다. 먹고 싶어요. 오징어 회덮밥 되게 좋아하는데 저 갑자기 보니까 또 동해안의 회덮밥이 생각납니다. 네, 이번 주에 가장 미친 미끼, 새로운 미친 포인트가 아니라 새로운 미친 미끼 오징어 어분, 오징어 순살 95%. 각종 글루텐에다가 또 첨가해서 쓰면 굉장히 좋고 단품으로 써도 되고 또 밑밥으로 뿌릴 때 또 <clears throat> 섞어서 하면 오징어 향이 확 나가지고 단백질 77%라네요. 그러면 붕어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합니다. 입고되었습니다. 따끈따끈한 신제품 무조건 한 봉지씩 구매할 것 같네요.